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물건은 충북 영동에 있는 2411평짜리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. 필지는 네 필지로 되어져 있고요. 지금 요 제일 큰 게 요 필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우측에 있는 요 필지 하나, 그 다음에 요 위에 것도 하나가 더 있고요. 요 왼쪽으로도 요 도로 끼고서 이렇게 한 필지가 더 있는 총 4필지인데, 토지의 면적이 7971평방미터고 평수로는 2411평이에요. 근데 요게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현황도로에 이렇게 딱 접해져 있으면서 평수가 굉장히 커요. 충북 영동인데 2400평이 넘는 토지인데 지금 경매로 진행되는 금액이 5,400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감정가는 1억 3,300에서 세 번 유찰돼 가지고 5,400으로 떨어졌는데 평당 금액을 계산해 보니까 22,000원 꼴로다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. 굉장히 저렴하게 진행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요 토지가 5-1 전이고요. 우측에 여기가 5번지인데 과수원이에요. 그 다음에 그 옆에 거는 3번지인데 답입니다. 그래서 여기 세 필지하고 요쪽에 왼쪽에 5-2 해가지고 과수원으로 다 지목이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요 필지까지 합쳐서 총 4필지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여기 이렇게 보면 포장되어 있는 현황 도로에 이게 딱 접해져 있는 물건이에요. 근데 우리가 이제 경매 여기를 보니까 돼지 키우는 그 축사를 우리는 돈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여기에 보면 돈사가 있는 것 같아요. 돈사에 대한 감정도 한 2,100만 원인가 돼 있네요. 그 돈사가 있으니까 내가 그건 참고를 하시고요. 요 물건의 경매일은 4월 26일이고요. 영동지원에서 진행됩니다. 감정가는 1억 3,300인데 세 번 유찰돼 가지고 최저가가 5,400만 원에 진행되는 물건이에요. 평당가는 22,000원 정도니까 사실은 굉장히 저렴하니까 현장에 가셔서 한번 답사 한번 해보시고요. 입찰 여부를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 물건의 소재지는 충북 영동군 학산면 서산리라는 마을에 있는데요. 5-1하고 5번지하고 5-2, 3번지 해가지고 요 4개 필지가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 물건입니다. 지목은 3번지가 답이고요. 나머지 세 필지는 과수원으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현황에는 돈사하고 관리사가 조금 있어요. 그 부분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과수원이어서 현황도로에 접하고 있으니까 다른 어떤 귀농하셔서 어떤 그런 영농활동을 하시는 데는 상당히 좀 좋은 물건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. 학산면 사무소에서는 조금 거리가 좀 있어요. 한 5분에서 한 10분 정도, 그 정도 거리가 있고, 여 물건지까지 뭐 제반 차량들이 다 접근이 가능하니까 크게 어떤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고요. 여기 보이면 전주도 보이시잖아요. 전기 시설 다 가능하고요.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이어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합니다. 가서 경매로 낙찰을 받으시면 농취증을 제출하셔야 되고요. 가격이 최저가가 5,400만 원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저렴하게 진행되는 물건이라서 투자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 뭐 평당 22,000원 꼴의 토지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장에 가셔서 한번 답사 한번 해보시고 물건이 어떤지 투자를 결정을 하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